오늘은 발로란트에서 가장 싼 총인 클래식, 그리고 발로란트에서 가장 비싼 총인 오퍼레이터 요 두 개를 사용해서 게임을 해볼 겁니다. 일단 욕 안 먹는 게 목표. 얘가 저 요로 하면은 나는 일선 해 싫다. 아이소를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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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 망했네. 잠깐 생각해볼까. 오퍼레이터로 아이소 일 대일 어떻게. 자, 일단 팔백 원 그대로 아낄 겁니다. 숨어 숨어 숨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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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 때려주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 A로 달려, A로 달려. 저 오퍼 잡고. 아! 야, 잠깐만, 상대 오퍼. 제트 오퍼야, 제트 오퍼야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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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였어, 먹였어, 먹였어. 아씨, 오퍼! 나는 이제 용의자 선상에서 제거를 하는 거야. 킬타! 잡았어, 한 명 잡았어. 아! 하지만
이제 오빠가 보여.
아, 이걸 죽냐. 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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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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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시야, 홍시야, 저거 저 앞에서 내려놔 죽여봐라. 나, 나 나오면 죽여봐라.
아, 더러워! 아! 오케이, 나이스. 아, 뭐야! 뭐야, 제트가 죽었어! 아, 미친. 아, 망했죠? A 안 갔네? A야! 잡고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이게 맞아? 이게 맞아? 이게 맞아? 아, 두 명이야!
링 뜨는 것 같은데.
여기 한 명 백 퍼센트 나오거든?
일단 친구한테 신고해봐야겠다.
잡고. 잡았어!
일 대일로 겨루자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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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들어와. 아, 망했어! 아! 잠깐만.
야야,
와, 이게 왜 돼, 이게 왜 돼, 이게 왜 돼, 이게 왜 돼. 야, 야, 잠만, 진짜 신기한 사실. 내가 지금 일 등이야. 이게 말이 돼?
아이소 에이스 보여줄게.
보여주긴 뭘 보는.
일 대일로 겨루자.
이 인생.
집중한다.
야, 레이나 가서
오늘은 <laughs> 여기까지. 그럼, 안녕!